도연은 사당 주변을 수색했다. 폐사당 뒤편의 낡은 장독대를 치우자 그 아래에서 썩어가는 천조각과 묶인 노끈이 나왔다. 그리고 천조각엔 사람 이름이 적힌 종이가 붙어 있었다. 배석진, 박만규, 최영대. 이름 셋은 모두 실종된 사람들의 이름이었다. 도연은 섬뜩함을 느꼈다. 이 사당의 이름을 빼앗긴다는 소문은 미신이 아니라 누군가가 만든 공포였던 건가? 그날 밤 도연은 사당 안을 몰래 살피기 위해 한밤중에 다시 찾아갔다. 달빛이 희미하게 비치는 사당 내부는 한 칸짜리 방과 부서진 제사상만 남아있었다. 그런데 바닥을 자세히 살피던 도연은 갑자기 들려오는 소리에 온몸이 굳었다. 타악타악. 나무 바닥을 누군가 눌러 걷는 소리. 도연은 숨을 죽였다. 발자국은 그가 서 있는 방향 반대쪽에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다가오고 있었다. 그런데 정작 사당 문 밖엔 아무도 없었다. 결국 도연은 범인을 찾지 못한 채 돌아왔다. 다음 날 초양은 진정된 후 도연에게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 사람, 실종된 사람 이름을 계속 중얼거리고 있었어요. 이름을요? 네. 석진아 만규야. 불러도 대답이 없으니 화를 내면서 도연은 퍼즐이 맞춰지는 듯했다. 혹시 실종자들이 어떤 공통점이 있었습니까? 초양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다들 예전에 만석댁의 땅 문서에 얽힌 분들이었어요. 그 순간 우도연은 깨달았다. 이건 미신이 아니라 옛 문서를 숨기기 위한 살인이었다. 실종된 사람들은 모두 과거의 토지 소유권을 두고 분쟁을 겪었던 인물들. 누군가 과거의 흔적을 완전히 지우기 위해 이름을 빼앗는 것처럼 꾸며 그들을 제거한 것이다.